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을 언제부터 가지셨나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모태신앙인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그분들은 아마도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니셨겠죠. 아니면 저처럼 좀 학창시절에 신앙을 가지게 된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좀 더 나이가 드셔서 신앙을 가지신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믿음을 가지게 되었거든요. 그때는 제가 교회를 처음 다닌 건 누나가 저를 전도해서 다녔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교회 갔던 거는 제가 몇 번 설교 때 얘기했지만 노는 게 좋아서 갔었어요. 친구들이랑 노는 게 좋고 형들이랑 축구하는 게 좋고 이래서 갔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선배들한테 기도하는 법도 배우고 또 말씀 묵상하는 방법도 배우고 또 처음에는 노래를 잘 모르니까 진짜 싫어했던 이 찬양 시간을 이제 누구보다 좋아하게 돼서 어느덧 제가 찬양대에서 찬양대원으로 봉사를 한 적도 있고 수련회 찬양팀에서 또 섬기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신앙을 가지게 되었었죠. 제가 자랐던 교회는요, 음악을 잘하는 선후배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찬양팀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밴드도 만들어서 활동도 하고 막 그랬었죠. 그리고 또 저희 교회와 같이 장로교 통합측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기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중요시하고 또 CCM이나 이런 찬양을 굉장히 즐겨 부르며 또 들으며 자랐던 시절이 제 신앙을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CCM 듣는 게 좋고 또 말씀을 가까이 하고 싶고 또 사랑하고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죠. 제가 신학교에 갔는데 어떤 친구가요, 저랑 좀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일단 그 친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일에 돈을 쓰지 않습니다. 주일에 돈을 쓰지 않는 친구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학교에 채플이 있는데, 이 채플실이 있는데 거기에 드럼이 가끔씩 놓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찬양할 때 드럼을 쳤는데 그걸 굉장히 싫어했어요. 아니 어떻게 예배당 안에 드럼이 들어오냐 이랬던 친구였습니다. 저랑 나이가 같은데 말이죠. 그 친구 알고 보니까 예전에 어렸을 때 고신측 교회를 다닌 친구입니다. 고신측은 그게 정상이잖아요. 주일날 돈 안 쓰는 게 정상이고 또 예배당에 드럼이 못 들어오는 게 그분들한테는 정상이었습니다. 그 친구도 어린 시절에 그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신앙관이 그렇게 형성이 된 거죠. 옳고 그름을 떠나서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가 자란 환경, 교회 공동체가 우리 신앙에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들, 또 자라난 환경, 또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데, 그래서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이고요. 그 기독교 교육학자인 웨스트호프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 신앙은 가르쳐지는 것이 아니라 형성된다라고 합니다. 만들어지는 거죠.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고 배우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공동체의 분위기와 공동체 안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 그래서 교회가 왜 중요하냐면요, 교회는 이 신앙을 형성하는 요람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 시대 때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에는요, 몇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문제들인데, 가장 큰 문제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변질시킨다는 거였어요. 바울이 무슨 복음을 전했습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요약하면 이렇죠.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셨고, 또 바로 하나님 그 자신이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요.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십자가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원래는 영원한 죽음에 있었던 상태였지만 영원한 생명으로 이를 수 있다. 이게 바울이 전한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이 씨앗이 되고 열매가 맺어서 자란 그 교회들이 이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단 말이죠. 특별히 바울이 전한 다른 복음, 바울이 전한 것과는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 때문에 두 가지 폐단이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율법주의였죠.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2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 말에서 바울은 복음과 율법을, 특히 믿음과 율법을 대비시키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굳이 지켜야 된다는 그 율법주의자들, 아마도 유대계, 유대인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개종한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이쪽으로 와서 이런 사상을 전한 것 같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데 다른 사람들이 율법을 지켜야 된다, 너희도 히브리 사람처럼 율법 지켜야 된다라는 다른 복음을 가지고 들어와서 혼탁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전반부를 보면 이 율법주의와 싸우는 바울이 이 율법에 대항한 믿음의 법, 또 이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잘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후반부에 특히 오늘 본문에는 다른 문제가 드러나는데요.
오늘 본문이 있었던 5장, 오늘 본문 앞에 있는 5장 13절에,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율법주의의 반대인 방종주의가 나타납니다. 방종이 뭡니까? 자유가 너무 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 이 방종 아닙니까? 율법을 너무 엄격하게 지키는 율법주의의 반대로 방종주의가 나타난 거예요. 바울이 복음으로 자유를 전했는데 이 자유를 잘못 받아들이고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구나. 그래서 그 자유를 육체의 욕심을 채우는 것으로 여겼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에는 5장 13절에는 이렇게 얘기하죠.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해라. 자, 자유가 있는데 이 자유를 자기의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서로 종노릇해야 된다라는 거죠. 바울 서신을 얘기할 때요, 바울이 이야기한 반대의 문제가 그 교회에 있었다고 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었겠습니까? 첫 번째는 자유로 인해서 자기 육체의 기회를 삼는, 율법으로 고통받던 거에서 복음으로 자유를 얻었는데 그 복음의 자유를 오히려 자기 육체의 기회로 삼는 방종주의가 있었고, 또 하나는 13절에 보니까 13절에 바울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개인주의적인 경향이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방종주의와 개인주의가 갈라디아 교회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요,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서로 종노릇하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의 자유를 잘못 받아들여서 교회 공동체원들이 서로를 배려하지 못하고 개인주의적이고 방종적인 모습을 보이는데, 이제 정말 제대로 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라는 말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죠. 제가 중학교 시절에 반에서 지갑을 잃어버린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그날이 급식비 내는 날이라서 그 당시에는 중학생이었죠. 중학생 치고는 꽤 많은 돈이 그 지갑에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잃어버리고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으니까 친구가 담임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담임선생님이 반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모든 학생들한테 지갑 뺏긴 친구 말고, 이렇게 지갑 잃어버린 친구 말고 다른 친구들을 전부 다 책상 위에 무릎 꿇고 올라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다 눈을 감고 지금 지갑 훔쳐간 친구가 있으면 조용히 손을 들어라. 그리고 조용히 나중에 선생님께 그대로 가지고 오면 없던 일로 하겠다. 근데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뜨고 이제 다 걸상을 들게, 의자를 들게 되었죠. 의자를 들고 10분 동안 있으면서 내가 10분 뒤에 다시 와서 물어볼 테니까 잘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 하고 가셨습니다. 10분 동안 학생들이 의자를 들고 낑낑거리고 있습니다. 누구는 막 내려오는데 선생님이 가신 줄 알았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의자도 못 내리고 이렇게 힘들게 들고 있었죠. 그런데 그 순간 그 지갑을 잃어버린 친구가요, 미안했나 봐요. 자기만 안 하고 친구들 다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잘못은 아니지만 자기도 의자를 들었어요. 그리고 같이 무릎 꿇고 벌을 받았습니다. 사실은 저는 이 이야기의 결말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갑을 찾았는지 끝내 찾지 못했는지 결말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하나 기억나는 건요, 이 지갑을 잃어버린 친구가 의자를 들기 전까지는요, 선생님이 안 계실 때 서로 욕을 했어요. 누가 가져갔냐? 얼른 갖다 줘라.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 막 이러면서 서로 막 욕을 하고 탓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지갑 잃어버린 친구가 책상 위에 올라가서 무릎 꿇고 걸상을 드는 순간 아무도 욕을 안 했어요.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우리 반은 더 친해졌습니다. 비록 지갑을 찾았는지는 모르겠는데 더 하나가 된 거죠. 무엇입니까? 서로의 짐을 나눠드는 이 경험이 서로를 끈끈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요즘 사회는요, 개인주의적인 사회라고 합니다. 포스트 모던이라고 하는 이 시대는요, 공동체보다는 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옳고 그른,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이 옳으냐 틀렸느냐 하는 것보다는 뭐에 집중돼서 살펴보냐면 이 일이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불이익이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런 개인적인 사회가 교회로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교회에도 개인주의적이고 자기만 아는 문화가 형성되기 시작을 하죠. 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 앞에는요, 강이 하나 흘렀습니다. 이 강이 흘렀는데 그 강 맞은편에는요, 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교회 건너편에 교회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교회는 아주 큰 교회였습니다. 유명하고 큰 교회였어요. 그래서 제가 섬기던 교회 분들은 그 교회를 싫어했습니다. 싫어하면 안 되는데 싫어했죠. 그래서 그 교회가 솔직히 부럽기도 하고, 그런 성도님들이 이렇게 한때 그 강으로 소풍 갔다가 소풍 가서 어떤 친구가 좀 부끄러운 일을 하면은 너 우리 교인이라 그러지 말고 그 교회 교인이라 그러라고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가 조금 잘 되는 일이 있다 그러고 부흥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조금 배가 아파하고요. 그 교회에 좀 안 좋은 일이 있다고 그러면 그래도 기뻐하진 않았는데 안 좋은 일이 있다는 걸 사람들한테 막 자꾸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교회 안에 들어온 개인주의입니다. 나의 이익, 혹은 우리 가족, 우리 공동체, 혹은 우리 부서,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된다는 생각. 이게 2000년 전 갈라디아 교회에 있었던 그 개인주의가 지금 우리도 사로잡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현실이죠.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나에게 초점을 맞춘 바로 이것이 갈라디아의 교회에 있었던 문제이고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나오는 범죄한 일의 원어적 의미는요, 범죄한이라는 뜻은 죄에 빠지다, 죄의 함정에 빠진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1절은요, 오늘 우리 번역에서는 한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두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이해하기 쉽게 새로 번역해서 읽으면 이렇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형제들아, 어떤 사람이 죄에 빠지면 영적인 너희가 온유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회복시켜야 한다. 비록 너 역시 시험을 받지 않도록 너 자신을 살펴야 하지만 말이다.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공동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절을 한번 같이 보면요, 2절에 이렇게 돼 있죠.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러분, 공동체는, 교회는 서로의 짐을 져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서로 짐을 짐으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법을 이룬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상태를 말한다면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오늘 바울 선생님의 말로 바꿔 말하면 서로의 짐을 짐으로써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의 짐을 대신 짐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로의 짐을 대신 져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오늘 짐으로 번역된 단어는요, 원래 책임과 의무란 뜻입니다. 물론 중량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요. 즉, 서로의 짐을 지라는 말은요, 서로의 책임과 의무를 대신 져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죠. 오늘 1절에는 범죄한 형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를 범한 형제, 죄에 빠진 형제. 이걸 연결해 보면요, 이 말은 굉장히 파격적인 의미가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범죄로 인해서 잘못된 형제가 져야 되는 벌금이나 형량을 나누어 줘라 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까지 우리 공동체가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사람이 범죄를 해서 지은 그 책임과 의무도 나의 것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의 잘못도 내 잘못으로 여기는 진정으로 하나된 공동체가 바로 교회다. 즉 서로의 짐을 져주는 교회가, 서로 짐을 져주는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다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방학 숙제가 참 많았습니다. 방학 숙제가 많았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쌍둥이거든요. 그래서 제 동생이랑 같이 방학 숙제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방학이 이제 내일 끝나는데 숙제를 못했어요. 숙제가 만들기였는데요. 무슨 만들기였는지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숙제할 때, 방학 시작할 때 선생님한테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저희 둘이 같이 만들면 안 돼요? 이렇게 했어요. 대신 잘 만든다고. 선생님이 같이 만들어 오라 그랬어요. 그런데 아직 안 만든 거예요. 내일입니다. 저희가 누굴 찾았겠습니까? 어머님을 찾았어요. 항상 저희가 숙제를 못하면 마지막에 어머님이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웬일인지 어머님이 그때 안 해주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알아서 하래요. 여러분, 방학 숙제 못하면 선생님한테 맞던 시절입니다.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이제 밤에 동생이랑 숙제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마 그때 이 빨대나 아니면 나뭇가지 이런 것들로 만드는 뭐였던 것 같습니다. 둘이서 하다가 막 열심히 하다가 밤늦게 잠이 들었어요. 중간에 완성을 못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저희는 이제 선생님한테 죽었다 하고 일어났는데 어떻게 돼 있었을까요? 그렇죠. 어머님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면 성령님께서 이루어 놓으십니다. 우리가 일하기 시작할 때 성령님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서로의 짐을 져주시기 시작할 때 이곳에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시작합니다. 때문에 여러분, 지금 시작하십시오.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의 짐을 져주기 시작하시고 내가 모르는 혹은 내가 알고 있는 그 어려움과 아픔을 대신 져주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이제 10월인데요. 올해가 이제 두 달 조금 더 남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교회에 있는 공동체원들, 구역원들, 여전도회원들, 남성교회원들 혹은 다른 이 공동체원들의 짐을 대신 져주는 분들이신가요? 여러분, 만약에 그렇지 못했다면 아직 두 달이 남았습니다. 남은 두 달 동안 우리 공동체원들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우리가 서로의 짐을 대신 지게 하시고 짐을 짐으로 이 시흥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앞장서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눈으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